하나의 공간을 나누고, 하나의 물건을 나누고, 하나의 재능을 나누는 세상. 공유경제는 우리 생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소유중심 경제로 인해 많은 자원들이 버려지고 있는 지금, 꼭 필요한 사람에게 자원을 공유하며 버려진 재화를 활용하여 지구촌을 지키는 공유경제는 자원의 생태계를 연결하는 일입니다. 공유경제 플랫폼 가치앗이는 물건, 공간 등 유형의 형태만이 아닌 재능과 같은 무형의 형태로도 이용되는 공유경제를 사용자들이 보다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가치앗이를 통해 포인트와 화폐를 적립할 수 있고, 이를 이용하여 또 다른 공유재화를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도록 합니다. 자원을 나누고 가치를 나누는 공유경제는 우리를 위한 한 걸음입니다.